이 여성은 남성과 교제할 때 촬영한 사생활 영상이 유포될까 봐 이런 일을 벌였다고 주장한 걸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이 여성을 오늘 새벽 긴급 체포했습니다. 늦은 밤 골목길에 경광등을 켠 경찰차가 출동하더니 경찰관이 어딘가로 뛰어갑니다. 잠시 뒤 검은색 옷을 입은 남성이 수갑을 찬 채 경찰에 붙들려 연행됩니다. 어젯밤 10시 50분쯤 서울 영등포구에서 20대 남성 집에 침입해 휴대전화를 빼앗은 10대 4명이 체포되는 모습입니다.
그 집 쪽에 경찰차 한 4대 정도가 있어가지고.
10대 일당은 흉기도 가지고 들어갔는데 이들에게 폭행당한 20대 남성은 얼굴과 목에 찰과상도 입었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10대들은 자신들에게 휴대전화기를 뺏어오라고 시킨 사람이 있다고 진술했습니다. 수사 결과 30대 여성이 SNS에서 10대 일당에게 남성의 휴대전화를 가지고 오라며 돈을 주겠다고 제안한 걸로 파악됐습니다.